자, 이번에는 바이브 코딩 한번 해봅시다. 대충 페이지 하나 요청하고요. 바탕화면으로 가줍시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파일 오른쪽 클릭, 이름 바꾸기, 이름 입력 후 마지막에 닷 에이치티엠엘 적어줍니다. 마지막에 닷 에이치티엠엘이 핵심이고요. 확장명 변경하고 나서 연결 프로그램, 더보기, 메모장. 이제 메모장으로 코드 작성 가능합니다. 제미나이로 가져온 코드 붙여넣고 실행. 그럼 간단하게 웹페이지 출력했고요. 이게 기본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단 키보드 만들기고요. 제미나이한테 대충 프롬프트 입력하고 코드 복사 붙여넣기. 이제 웹페이지 새로 고침 해주고요. 이제 대충 페이지 만들었네요. 첫 번째 버튼은 자음 세팅하고, 두 번째는 모음, 세 번째는 받침, 그리고 삭제, 확인은 필요 없긴 함. 현재 오류 좀 있으니 해당하는 오류 수정 요청하면 끝. 똑같이 아두이노 코드도 복사 붙여넣기 끝. 포트랑 보드 설정 확실히 해주고요. 씨엠디에서 패키지 설치해주고요. 에이치티엠엘 만든 것처럼 파이 파일도 만들어줍시다. 파일명은 여기 따라서 안 해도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따라 해봅시다. 참고로 파이썬 깔아야지 패키지 설치 가능. 피아이가 파이썬임. 마찬가지로 메모장 열기. 코드 복붙 해주고요. 어지저지 완성. 마우스와 키보드 클릭이 아닌 아두이노로 버튼 누르는 중 바이브 코딩 끝. 씨엠디 창에 올라오는 건 디버그 출력이라 그냥 확인 용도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컨텐츠 추천받습니다. 코드들은 설명창에 깃허브 링크 걸려 있습니다. 네.